안녕하세요. 라면 문화 콘텐츠 창작자 라면정복자 피키 지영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명동에 오픈한 농심 라면 팝업 스토어 K라면 슈퍼마켓을 자세히 소개합니다. 농심은 2024년 10월 7일부터 서울 중구 명동 코리아마트와 협업해 코리아마트 2층에 약 60제곱미터 규모로 K라면 슈퍼마켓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K라면 슈퍼마켓은 농심에서 농심 대표 라면들을 외국인들에게 소개해보겠다는 목표로 만들어진 체험형 매장입니다. 코리아마트 2층에는 농심 라면을 구경하고 맛볼 수 있는 곳 외에도 농심 제품 외에 라면을 포함한 다양한 식품들과 굿즈들을 팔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농심 라면 팝업 스토어에 집중해서 소개해드립니다. 팝업 스토어에 들어가기 전 짜파게티의 대표 캐릭터 짜스와 올리가 눈에 띕니다. 저는 K라면 슈퍼마켓 방문 전까지 짜파게티 캐릭터가 있는지 몰랐네요. 꽤 귀엽게 모형을 만들어 놓았는데요. 사진 찍기 좋아 보입니다. 벽 쪽으로 짜스와 올리에 대한 간단한 소개도 나와 있습니다. 옆쪽으로 지금은 사라진 명동 라이프워크 농심 팝업스토어에 있었던 K라면 조형물과 짜파게티 분식점 팝업스토어에 있었던 짜파게티 캘린더가 있습니다. 지금은 사라진 팝업들에 있었던 조형물들이 전시되어 있는 게 인상적이네요. 또한 신제품 신라면 툼바 용기면이 쌓인 진열대도 눈에 띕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K라면 슈퍼마켓에 입장하겠습니다. 매장은 라면을 취식할 수 있게 테이블이 4개 놓여 있었고 서서 먹을 수 있는 농심 컵라면 형상의 스탠드 테이블도 있었습니다. 저는 평일 점심시간에 갔는데 사람이 많지 않아서 여유롭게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진열되어 있는 라면은 총 18종류였습니다. 라면의 종류와 상관없이 5,000원을 결제하면 즉석 라면 조리기로 조리해 먹을 수 있어요. 왠지 이곳에서는 짜파게티를 골라야 할 것 같았는데요. 당일 짜파게티보다 짜파게티 더블랙이 끌려서 더블랙을 골라보았습니다. 라면을 고른 후 카운터로 가져가 5,000원을 결제하니 직원분께서 라면 조리 용기를 제공해 주셨고 라면 조리기에 M3 버튼을 눌러 조리해 먹으면 된다고 안내해 주시네요.
네, 카드로 할게요. 네. 그다음에 네, 네, 아, 네, 여기 혹시 여기 따로 토핑 같은 건 없죠?
직원분께 토핑이 있는지 물어보니 따로 토핑은 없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말을 듣고 K라면 슈퍼마켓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너구리의 라면 가게 팝업스토어가 떠오르더군요. 현재 운영되고 있는 너구리의 라면 가게는 같은 가격인 5,000원에 토핑이 무료로 제공되는데 매장 분위기도 너구리의 라면 가게가 더 좋은데 가격이 동일하고 토핑이 없다면 라면을 굳이 여기서 먹어야 할까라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그렇게.
명동 한복판이지만 토핑 없이 라면만 조리기로 먹는다면 5,000원이 저렴하다는 생각은 안 들었습니다. 그래도 왔으니 이곳에 집중하겠습니다. 라면 봉지를 뜯고 셀프라면 조리기에서 라면을 조리한 후 라면을 먹었습니다. 맛은 뭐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 맛입니다. 그래도 맛있게 먹었어요. 지난번 방문했던 너구리의 라면 가게와 비교하면 조금 아쉬웠지만 그럼에도 농심에서 명동의 이색 매장들을 꾸준히 운영해주고 있다는 사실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명동에 방문하시는 분들은 K라면 슈퍼마켓에서 사진도 찍고 구경한 후 근처 너구리의 라면 가게에서 라면도 맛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잠깐 들러서 구경하기 좋은 이색 팝업스토어로 소개합니다.